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다시 주목받고 있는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시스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테슬라가 지난해 말에 실시한 업데이트가 과연 효과가 있었는지, 미국 고속도로 교통안전국이 어떤 조사를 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은 자동차의 부분 자율주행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인데요. 하지만 완전 자율주행이 아니기 때문에 운전자의 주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시작된 조사에서 NHTSA는 테슬라 차량이 관련된 구백오십육 건의 사고를 분석했습니다. 이 중 절반가량은 데이터가 부족하거나 다른 차량의 잘못, 오토파일럿 미사용 등으로 인한 사고였습니다. 나머지 사고들에서는 운전자가 충분히 반응할 수 있었던 상황에서의 충돌, 운전자의 조작으로 자동 조향이 해제된 사고, 젖은 도로와 같은 저마찰 조건에서의 도로 이탈 등의 경향을 발견했습니다. 엔에이치티에스에이와의 만남 후 테슬라는 모든 차량에 적용 가능한 리콜을 포함한 결함 정보 보고서를 배포했습니다. 특히 이십삼 브이 팔삼팔이라는 리콜을 통해 오토파일럿 사용 중 운전자의 주의를 증진시키기 위한 여러 업데이트를 실시했습니다. 이에는 사용자 인터페이스의 시각적 경고 강화, 자동 조향의 간편한 활성화 및 비활성화, 추가적인 확인 절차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비록 테슬라가 새로운 조치를 취했지만 엔에이치티에스에이는 이 업데이트가 실제로 운전자의 안전성을 증진시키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업데이트 이후에도 몇 건의 사고가 발생했으며 일부 초기 테스트에서도 우려할 만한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또한 테슬라가 제공한 대책 중 일부는 운전자가 선택적으로 활성화할 수 있으며 쉽게 무시할 수 있다는 점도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테슬라 오토파일럿 시스템의 최신 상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엔에이치티에스에이의 추가 조사 결과가 나오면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안전한 자율주행 시스템을 위해 무엇이 필요할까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